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이백육십이 쪽. 이스라엘 자손들이 사제에게 가져오는 모든 거룩한 예물 가운데 흔들어 바치는 것은 모두 사제의 것이 된다. 각자의 거룩한 예물은 자기 것이 되지만 그가 사제에게 준 것은 사제의 것이 된다. 간통 혐의를 받는 여자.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일러라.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어떤 사람의 아내가 빗나가 남편을 배신하고 다른 남자와 동침하였는데 그 여자가 제 몸을 더럽힌 사실이 남편에 드러나지 않고 감춰 긴 채 증인도 없고 현장에서 붙들리지도 않았을 경우 남편의 질투에 사로잡혀 실제로 몸을 더럽힌 아내를 의심하게 되거나 또는 질투에 사로잡혀 몸을 더럽히지 않았는데도 아내를 의심하게 되면 그 남편은 자기 아내의 아내 자기 아내를 사제에게 데려가야 한다. 아울러 아내의 몫으로 보릿가루 십분의 일 에파를 제물로 가져와야 한다. 그 예물은 기름에 따라서도 안 되고 유향을 얹어서도 안 된다. 그것은 질투의 곡식제물이며 죄를 상기시키는 기억의 곡식제물이기도 하다. 사제는 그 여자를 가까이 오게 하여 주님 앞에 세운다. 그런 다음에 사제는 거룩한 물을 옹기 그릇에 떠놓고 성전 바닥에 있는 흙먼지를 긁어내 그 물에 탄다. 사제는 그 여자를 주님 앞에 세운 채 그 여자의 머리를 풀고 기억의 곡식제물, 곧 질투의 곡식제물을 그 여자 두 손바닥에 얹어놓는다. 사제 자신은 저주를 부르는 쓴 물을 손에 들고 이렇게 말하여 그 여자를 맹세하게 한다. 다른 남자와 동침한 적이 없고 그대가 남편 밑에 있으면서 빗나가 몸을 더럽힌 적이 일이 없으면 저주를 부르는 이 쓴 물이 그대에게 해를 끼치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그대가 남편 밑에 있으면서 몸을 더럽혔거나 남편 아닌 다른 남자가 그대와 동침한 적이 있으면 이때 사제는 그 여자의 저주의 맹세를 하게 하고 이렇게 말한다. 주님께서 그대의 허벅지에 떨어져 나가게 하시고 그대의 배를 부풀어 오르게 하시어 그대의 백성 가운데에서 그대를 저주와 맹세의 본보기로 만드실 것이다. 이제 저주를 부르는 이 물이 그대의 창자 속에 들어가 배를 부풀어 오르게 하고 허벅지를 떨어져 나가게 할 것이다. 그러면 그 여자는 아멘 아멘 하고 대답해야 한다. 사제는 이 저주를 글로 써서 그 쓴 물에 씻는다. 저주를 부르는 쓴 물을 그 여자에게 마시게 하면 저주를 부르는 그 물이 몸 안에 들어가 쓰라리게 하는 것이다. 사제는 그 여자의 손에서 질투의 곡식 제물을 받아 주님 앞에 흔들어 바치고 제단으로 가져온다. 사제는 그 곡식 제물을 한 손 가득 퍼내어 그것을 제단 기념 제물로 제단 위에서 살라 연기로 바친다. 그런 다음에 그 물을 여자에게 마시게 한다.
그 물을 여자에게 마시게 하였을 경우 그 여자가 몸을 더럽히고 자기 남편을 배신하였으면 저주를 부르는 그 물이 몸 안에 들어가 쓰라리게 할 것이다. 그 여자의 배를 부풀어 오르게 하고 그 여자의 허벅지를 떨어져 나가게 할 것이다. 그리하여 그 여자는 자기 백성 가운데에서 저주의 본보기가 될 것이다. 그러나 그 여자가 몸을 더럽히는 일이 없이 깨끗하면 해를 입지 않고 작식도 나갈 수 있을 것이다. 이것이 질투에 관한 법이니 여자가 남편 밑에 있으면서 빗나가 몸을 더럽혔거나 남편이 질투심에 사로잡혀 자기 아내를 의심하게 되면 그 여자를 주님 앞에 세우고 사제는 이 법을 모두 그 여자에게 적용해야 한다. 그러면 남편은 죄를 면하고 아내는 아내는 자기 집 것을 지게 된다. 나지르인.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일러라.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남자든 여자든 자신을 주님에게 봉헌하기로 하고 특별한 서원 곧 나지르의 서원을 할 경우 그는 포도주와 독주를 삼가야 하고 포도주로 만든 식초와 독주를 독주로 만든 식초를 마셔서는 안 된다. 또 포도즙도 마셔서는 안 되고 날포도 건포도도 먹어서는 안 된다. 봉헌 기간 내에 그는 껍질이 이르기까지 포도나무 열매로 만든 것은 어떤 것을 먹어야 한다. 서원한 봉헌 기간 내내 그는 머리에 면도칼을 대서는 안 된다. 주님에게 자신을 봉헌한 기간이 다 찰 때까지 그는 거룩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래서 머리털이 길게 자라도록 내버려 두어야 한다. 그는 자신을 주님에게 봉헌한 기간 내내 죽, 기간 내내 죽는 이에게 다가가서는 안 된다. 아버지나 어머니, 형제나 누이가 죽었을 때에도 그들의 주검으로 자신을 부정하게 해서는 안 된다. 하나님에게 봉헌한 표를 머리에 지니고 있기 때문이다. 봉헌기간 내내 그는 주님에게 거룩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누가 그의 곁에서 갑자기 순식간에 죽어 봉헌된 그의 머리를 부정하게 할 경우 몸을 정결하게 하는 날에 머리를 깎아야 한다. 곧 이레째 되는 날에 깎아야 한다. 그리고 여덟째 되는 날에도 산비둘기 두 마리, 아침비둘기 새끼 두 마리 만남의 천막 어귀로 가져와 사제에게 준다. 사제는 한 마리는 속죄 제물로, 다른 한 마리는 번제 제물로 바쳐 죽음 때문에 죄를 지은 그를 위하여 속죄 예식을 거해야 한다. 그날 그날 그는 그날로 다시 자기의 머리를 거룩하게 바친다. 그는 봉헌, 봉헌하기로 정한 기간 동안 자신을 다시 주님에게 봉헌하기로 하고 일 년 된 어린 숫양을 포상제물로 가져온다. 이미 지난 기간은 그의 봉헌이 부정하게 되었으므로 무효가 된다. 봉헌기간이 다 찼을 때 나지르인과 관련된 법은 이렇다. 먼저 그를 첫 만남의 천막 어귀로 오게 한다. 그러면 그는 주님에게 예물로 바친다. 곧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숫양 한 마리를 번제물로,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흠없는 숫양 한 마리를 징계제물로 바친다.
그 누룩 없는 빵과 고운 곡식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과자와 기름을 발라 누룩 없이 만든 풋고미를 풋고미 한 광주리를 곡식제물과 재주와 함께 바친다. 사제는 그것들을 주님 앞에 가져와서 그를 위한 속죄 제물과 번제물로 바친다. 숫양은 그 누룩 없는 빵 한 광주리와 함께 주님에게 친교제물로 바친다. 사제는 곡식 제물과 재료도, 재료도 함께 바친다. 그 다음에 나지르인은 봉헌한 자기 머리를 만남의 천막 어귀에서 깎는다. 봉헌한 자기 머리의 털을 가져다가 친교제물 밑에서 타고 있는 불 위에 얹는다. 이렇게 나지르인이 봉헌한 자기 머리를 깎고 나면 사제는 삶은 양, 양, 숫양의 어깨고기 그리고 강주리에서 누룩 없는 과자 하나와 누룩 없는 풋고미를 가져와 나지르인의 두 손에 얹는다. 얹었다가 그것을 주님 앞에 예물로 흔들어 바친다. 그것을 흔들어 바친 것은 고기와 들어 올려 바친 남쪽 도리 고기와 함께 사제의 거룩한 몫이 된다. 그런 다음에야 나지르인은 포도주를 마셔도 된다. 이것이 서원한 한 나지르인에 관한 법이다. 이것이 그가 따로 마련할 수 있는 것 외에 자기 봉헌 서약과 관련하여 주님에게 올려야 하는 예물이다. 그는 자기가 한 서원에 따라서 자기의 봉헌 서약과 관련된 법에 맞추어 바쳐야 한다. 사제의 축복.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일러라, 일러라. 너희는 이렇게 말하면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축복하여라. 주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내리시고 그들을 지켜주시리라. 주님께서 그들에게 당신 얼굴을 비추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리라. 주님께서 그들에게 당신 얼굴을 들어보시고 그들에게 평안을 베푸시리라. 그들이 이렇게 이스라엘 자손들 위로 나의 이름을 부르면 내가 그들에게 복을 내리겠다. 각 지파 수장들의 예물. 성막 세우는 일에 바치던 날에 모세는 성막의 기름을 부어 성막과 거기에 딸린 모든 기물 그리고 제단과 거기에 딸린 모든 기물을 성별하였다. 모세가 그것들을 그것들의 기름을 부어 성별하자 이스라엘 수장들 곧 각 집안의 우두머리들이 예물을 바쳤다. 이들이 각 지파에서 수장들로 서열하는 일을 맡아보던 이들이다. 이들이 주님 앞에 예물을 가져왔는데 덮개가 있는 수레의 숫대가 숫양 열두 마리였다. 수레는 수장들이 한 대씩, 소는 한 사람에 한 마리씩이었다. 그들은 이것저것 성막 앞으로 끌고 나오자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는 그들에게서 예물을 받아 만남의 천막 일에 써라. 레위인들에게 저마다 맡은 일에 따라 나누어 주어라. 모세는 그 손수레 그 수레를 수레와 수레와 레위인들에게 넘겨주었다. 게르손의 자손들에게 그들이 맡은 일에 따라 수레 두 대와 소 네 마리를 주었다. 므라리 자손들에게는 아론 사제와 아들 이타마르의 지휘 아래 그들이 맡은 일에 따라 수레 넉 대와 소 여덟 마리를 주었다. 그러나 크핫의 자손들에게는 하나도 주지 않았다. 그들이 맡은 거룩한 일을 어깨에 메고 가는 것이었기 때문이다. 제단에 기름을 붓던 날 제사장들은 제단 봉헌 예물을 바쳤다. 그들이 자기들의 예물을 제단 앞에 바치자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하루에 수장 한 사람이 제단 봉헌을 위한 예물을 바치게 하여라. 첫째 날에 예물을 바친 이는 유다 지파 소속 암미나답의 아들 나하손이었다. 그의 예물은 성소 세켈로 백삼십 세켈 나가는 은대접 하나와 일흔 세켈 나가는 은 쟁반 하나였다. 이 두 그릇에는 곡식 제물로 바칠 기름을 섞어 반죽한 고운 곡식 가루를 가루가 가득 담겨 있었다. 그리고 향이 가득 담긴 열 세켈 나가는 금 접시 하나 한 마리, 속죄 제물로 바칠 숫염소 한 마리, 친교 제물로 바칠 소 두 마리, 숫양 다섯 마리, 숫염소 다섯 마리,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였다. 이것이 암미나답의 아들 나하손이 바친 예물들이었다. 둘째 날에는 잇사카르의 수장 추아르의 아들 느다넬이 예물을 바쳤다. 그가 예물로 바친 것은 성소 세켈로 백삼십 세켈 나가는 은 대접 하나와 일흔 세켈 나가는 은 쟁반 하나였다. 이 두 그릇에는 곡식 제물로 바칠 기름을 섞어 반죽한 고운 곡식 가루가 가득 담겨 있었다. 그리고 향이 가득 담긴 열 세켈 나가는 금 된 어린 숫양 한 마리, 접시 하나, 번제물로 바칠 황소 한 마리, 황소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 일 년 된 숫양 한 마리, 속죄 제물로 바칠 숫염소 한 마리, 친교 제물로 바칠 두 마리, 숫양 다섯 마리, 숫양 숫염소 다섯 마리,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였다. 이것이 추아르의 아들 느다넬 예물들이었다. 셋째 날에는 스불론 자손들의 수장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바쳤다. 그가 예물로 바친 것은 성소 세켈로 백삼십 세켈 나가는 은 대접 하나와 일흔 세켈 나가는 은쟁반 하나였다. 이 두 그릇에는 곡식 제물로 바칠 기름을 섞어 반죽한 고운 곡식가루가 가득 담겨 있었다. 그리고 향이 가득 담긴 열 세켈 나가는 금접시 하나, 번제물로 바칠 황소 한 마리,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바칠 숫염소 한 마리, 신교제물로 바칠 소 두 마리, 숫염소 한 마리, 신교제물로 바칠 바칠 소 두 마리, 숫양 다섯 마리, 숫염소 다섯 마리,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였다. 이것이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바친 예물이었다. 넷째 날에는 르우벤 자손들의 수장 스데우르의 아들 엘리수르가 바쳤다. 그가 예물로 바친 것은 성소 세켈로 백삼십 세켈 나가는 은대접 하나와 일흔 세켈 나가는 은쟁반 하나였다. 이 두 그릇에는 곡식 제물로 바칠 기름을 섞어 반죽한 고운 곡식가루가 가득 담겨 있었다. 그리고 향이 가득 담긴 열 세켈 나가는 금접시 하나, 번제물로 바칠 황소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 속죄제물로 바칠 숫염소 한 마리, 신교제물로 바칠 숫양소 소 두 마리, 숫양 다섯 마리, 숫염소 다섯 마리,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였다. 이것이 스데우르의 아들 엘라추르가 엘리추르가 바친 예물이었다. 다섯째 날에는 메운 자손들의 수장 추리삿다이의 아들 슬루미엘이 바쳤다. 그가 예물로 바친 것은 성소 세켈로 백삼십 세켈 나가는 은대접 하나와 일흔 세켈 나가는 은 쟁반 하나였다. 이 두 그릇에는 곡식 제물로 바칠 기름을 섞어 반죽한 고운 곡식가루가 가득 담겨 있었다. 그리고 향이 가득 담긴 열 세켈 나가는 금접시 하나, 번제물로 바칠 황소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 속죄제물로 바칠 숫염소 한 마리, 신교제물로 바칠 숫양소 두 마리, 숫양 다섯 마리, 숫염소 다섯 마리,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였다. 이것이 추리삿다이의 아들 슬루미엘이 바친 예물들이었다. 여섯째 날에는 가드와 자손들의 수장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바쳤다. 그가 예물로 바친 것은 성소 세켈로 백삼십 세켈 나가는 은대접 하나와 일흔 세켈 나가는 은쟁반 하나였다. 이 두 그릇에는 곡식 제물로 바칠 기름과 섞어 기름 바칠 기름을 섞어 반죽한 고운 곡식가루가 가득 담겨 있었다. 그리고 향이 가득 담긴 열 세켈 나가는 금접시 하나, 번제물로 바칠 황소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 속죄제물로 바칠 숫염소 한 마리, 신교제물로 바칠 소 두 마리, 숫양 다섯 마리, 숫염소 다섯 마리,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였다. 이것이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바친 예물들이었다. 일곱째 날에는 에프라임 자손들의 수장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가 바쳤다. 그가 예물로 바친 것은 성소 세켈로 백삼십 세켈 나가는 은대접 하나와 일흔 세켈 나가는 쟁반 하나였다. 이 두 그릇에는 곡식 제물로 바칠 기름을 섞어 반죽한 고운 곡식가루가 가득 담겨 있었다. 그리고 향이 가득 담긴 열 세켈 나가는 금접시 하나, 번제물로 바칠 황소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 속죄제물로 바칠 숫염소 한 마리, 신교제물로 바칠 소 두 마리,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였다. 이것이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가 바친 예물이었다. 여섯째 날에는 므낫세 자손들의 소장 프다추르의 아들 가말리엘이 바쳤다. 그가 예물로 바친 것은 성소 세켈로 백삼십 세켈 나가는 은대접 하나와 일흔 세켈 나가는 은쟁반 하나였다. 이 두 그릇에는 곡식제물로 담긴 바칠 기름을 섞어 반죽한 고운 곡식가루가 가득 담겨 있었다. 그리고 향이 가득 담긴 열 세켈 나가는 금접시 하나, 번제물로 바칠 황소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 속죄제물로 바칠 숫염소 한 마리, 친교제물로 바칠 소 두 마리, 숫양 다섯 마리, 숫염소 다섯 마리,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였다. 이것이 프다추르의 아들 가말리엘이 바친 예물이었다. 아홉째 날에는 날에는 베냐민 자손들의 소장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 바쳤다. 그가 예물로 바친 것은 성소 세켈로 백삼십 세켈 나가는 대접 한 마리와 일흔 세켈 나가는 은쟁반 하나였다. 이 두 그릇에는 곡식제물로 바칠 기름을 섞어 반죽한 고운 고춧가루가 가득 담겨 있었다. 그리고 향이 가득 담긴 열 세켈 나가는 금접시 하나, 번제물로 바칠 황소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 속죄제물로 바칠 숫염소 한 마리, 친교제물로 바칠 소, 바칠 소 두 마리, 숫양 다섯 마리, 숫염소 다섯 마리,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였다. 이것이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 바친 예물이었다. 열흘째 되는 날에는 단 자손들의 소장 암미삿다이의 아들 아히에제르가 바쳤다. 그가 예물로 바친 것은 성소 세켈로 백삼십 세켈 나가는 은대접 하나와 일흔 세켈 나가는 은쟁반 하나였다. 이 두 그릇에는 곡식제물로 바칠 기름을 섞어 반죽한 고운 곡식가루가 가득 담겨 있었다. 그리고 향이 나는 담긴 열 세켈 나가는 금접시 하나, 번제물로 바칠 황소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 속죄제물로 바칠 숫염소 한 마리, 친교제물로 바칠 소 두 마리, 숫양 다섯 마리, 숫염소 다섯 마리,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였다. 이것이 암미삿다이의 아들 아히에제르가 바친 예물이었다. 열한째 날에는 아셀 자손들의 소장 오크란의 아들 파그이엘이 바쳤다. 그가 예물로 바친 것은 성소 세켈로 백삼십 세켈 나가는 은대접 하나와 일흔 세켈 나가는 은쟁반 하나였다. 이 두 그릇에는 곡식제물로 바칠 기름을 섞어 만든 반죽한 고운 곡식가루가 가득 담겨 있었다. 그리고 향이 가득 담긴 열 세켈 나가는 금접시 하나, 번제물로 바칠 황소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 그리고 속죄제물로 바칠 숫염소 한 마리, 친교제물로 바칠 소 두 마리, 숫양제물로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였다. 이것이 오크란의 아들 피가 파그아엘이 파그이엘이 바친 예물이었다. 열둘째 날에는 납달리 자손들의 소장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바쳤다. 그가 예물로 바친 것은 성소 세켈로 백삼십 세켈 나가는 은대접 하나와 일흔 세켈 나가는 은쟁반 하나였다. 이 두 그릇에는 곡식제물로 바칠 기름을 섞어 반죽한 고운 곡식가루가 가득 담겨 있었다. 그리고 향이 가득 담긴 열 세켈 나가는 금접시 하나, 번제물로 바칠 황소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 속죄제물로 바칠 숫염소 한 마리, 친교제물로 바칠 소 두 마리, 숫양 다섯 마리, 숫염소 다섯 마리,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였다. 이것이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바친 예물이었다. 이것이 이스라엘에서 기름을 부었던 날에 이스라엘 수장이 바친 제물이었다.
단 봉헌예물이다. 곧 은 대접이 열둘, 은 쟁반이 열둘, 금 접시가 열둘이었다. 은 대접 하나의 무게가 백삼십 세켈이고 은 쟁반의 하나 무게가 일흔 세켈이었으며 그릇에 쓰인 은은 성소 세켈로 모두 무게가 일흔 세켈이었으며 이천사백 세켈이었다. 향을 열둘이었는데 이천사백 세켈이었다. 향을 가득 담은 금접시는 열둘이었는데 하나가 성소 세켈로 열 세켈이었으며 접시에 쓰인 금은 모두 백이십 세켈이었다. 번제물로 바친 짐승을 합하면 황소가 열두 마리, 숫양이 열두 마리, 숫양이 열두 마리였고 그것들 곡식 제물이 있었다. 숫양도 열두 마리는 속죄 제물로 바친다. 청교, 청교 제물로 바친 짐승을 합하면 황소가 스물네 마리, 숫양이 예순 마리, 숫염소가 예순 마리, 일 년 된 어린 숫양이 예순 마리였다. 이것이 제단에 기름을 부은 뒤에 바친 제단 봉헌 제물이었다. 모세는 주님과, 주님과 말씀을 나누려고 만남의 천막 안으로 들어가면 두 커럽 사이에 있는 증언궤의 속인 성전판 놓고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소리를 듣곤 하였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모세에게 이르셨다. 성전을 차려놓는 방식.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너는 아론에게 일러라. 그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성전대 앞을 비추게 하여라. 아론은 그대로 하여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성전들이 성전대 앞을 비추도록 차려놓았다. 등잔대를 만드는 방식은 이러했다. 금을 두드려서 만드는데 밑받침에는 꽃잎까지 두드려서 만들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보여주신 본보기대로 성전대를 만들었다. 레위인들의 봉헌식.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에서 레위인들을 데려다가 그들을 정결하게 하여라. 그들을 정결하게 할 때 이렇게 하여라. 그들의 속죄물을 뿌린 다음에 은 온몸을 면도칼로 밀고 옷을 빨개 입고 하여라. 그러면 그들이 정결하게 된다. 그러고 나서 그들에게 황소 한 마리와 그것을 그것에 곁들여 바칠 곡식제물로 기름을 섞은 곡식가루를 가져오게 하고 너는 속죄제물로 바칠 다른 황소 한 마리를 끌고 온다. 그리고 너는 레위인들을 만남의 천막 앞으로 가까이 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의 공동체를 모은다. 내가 레위인들을 주님 앞으로 가까이 오게 하면 이스라엘 자손들은 레위인들의 손을 나눈다. 그러면 아론은 레위인들을 이스라엘 자손들이 올라 올리는 예물로 주님 앞에 흔들어 바친다. 그러면 그들은 주님을 위한 일을 할 수 있게 된다. 레위인들이 황소들의 머리에 손을 얹고 나면 그는 한 마리 속죄제물로 또 한 마리 번제물로 주님에게 바쳐 레위인들을 위한 속죄의식을 거행하여라. 너는 또 레위인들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서 세우고 그들을 흔들어 바치는 예물로 주님에게 올려라. 너는 이렇게 레위인들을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에서 갈라놓아 그들이 나의 것이 되게 한다. 이렇게 한 다음 레위인들이 만남의 천막에 들어가 일을 할 수 있다. 너는 그들을 이렇게 정결하게 하고 그들을 흔들어 바치는 예물로 올려야 한다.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서 바쳐진 이들, 나에게 바쳐진 이들이기 때문이다. 나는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서 제일 맨 먼저 그 다음 모든 맏아들 대신에 그들을 나의 것으로 삼았다. 이스라엘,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서 처음 난 것은 사람이든 짐승이든 다 나의 것이다. 내가 이집트 땅에서 처음 난 것을 모두 치던 날 나는 그들을 나의 것으로 성별하였다. 그러나 나는 이스라엘 자손들의 맏아들 대신에 레위인들을 나의 것으로 삼았다. 나는 이 나에게 바쳐진 모든 레위인들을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서 뽑아 아론과 그의 아들의 아들에게 바쳐주었다. 이는 그들이 만남의 천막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위하여 이스라엘 자손들의 속죄 예식을 거행하여 이스라엘 자손들 성소에 다가올 때 재앙이 닥치지 않게 하는 것이다. 모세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공동체에 있는 레위인들이 그대로 하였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레위인들에게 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들은 그대로 하여 다 하였다. 레위인들은 자신에게 정결하게 하고 옷을 빨아 입었다. 아론은 그들의 손들어 바친 예물로 주님 앞에 드리고 그들을 위한 속죄 예식을 거행하여 그들을 정결하게 하였다. 그런 다음 레위인들은 만남의 천막에 들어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 밑에서 맡은 일을 할 수 있게 되었다. 주님께서 레위인에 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들은 그대로 다 하였다. 레위인들의 복무기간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이것이 레위인들에 관한 규정이다. 스물다섯 살 이상 되는 남자는 복무에 들어가 만남의 천막에서 일을 한다. 쉰 살부터는 복무를 마치고 더 이상은 일을 할 수 없게 된다. 그들은 형제들의 만남의 천막에서 임무를 수행할 때 그들의 시종을 들 수 있어도 일을 맡아 하지는 못한다. 너희들의 임무 수행과 관련하여 이렇게 하여라. 두 번째 파스카 축제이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그 이듬해 첫째 달 주님께서 시나이 광장에 모세가 모세에게 이르셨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정해진 때에 파스카 축제를 지내야 한다. 너희는 정해진 때 곧 이달 열하는 날에 저녁 어스름에 파스카 축제를 지내야 한다. 관련된 모든 규정과 법규에 따라 그것을 지내야 한다. 모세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파스카 축제를 지내라고 말했다. 그래서 그들은 시나이 광장에서 첫째 달 여하 여나흔 날의 저녁 어스름에 파스카 축제를 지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다. 그런데 사람의 주검이 몸에 닿아 부정하게 되어 그날에 파스카 축제를 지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다. 그날 그들이 모세와 아론에게 앞으로 나가와 말하였다. 우리가 사람의 주검이 몸이 닿아 부정하게 되어 있기는 하였지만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서 우리만 떨어져서 정해진 때에 주님에게 제물을 바치지 못한 까닭이 못할 까닭이 어디 있습니까? 모세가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기다려보라. 주님께서 너희에게 무엇을 명령하시는지 들어보아야겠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아, 허리 아파. 아, 아. 저 머리 많이 좋아요.
너희와 너희 후손들 가운데 누가 죽음에 닿아 부정하게 되거나 하면 먼 길을 나선다 하여도 주님을 위한 파스카 축제를 지내야 한다. 이런 일이 둘째 달 여하는 날 여나흔 날 저녁 어스름에 파스카 축제를 지내라. 누룩 없는 빵과 쓴나물을 곁들여 파스카 제물을 먹어라. 아침까지 아무도 아무것도 남겨서는 안 되고 뼈를 부러뜨려서도 안 된다. 파스카 축제의 모든 규정에 따라 그것을 지내야 한다. 그러나 정결한 사람이나 길을 나서지 않은 사람이 파스카 축제를 거리, 거르고 지내지 않으면 그는 자기 백성 가운데에서 잘려나갈 것이다. 정해진 때에 주님에게 예물을 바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러한 사람은 자기 죄값을 치는 것이다. 너희와 함께 사는 이방인이나 주님을 위한 파스카 축제를 지내고자 하면 파스카 규정과 법규에 따라 지내야 한다. 이방인이든 본토인이든 너희에게 규정은 한 가지뿐이다. 성막을 인도하는 구름. 성막에서 세우던 날에 구름이 성막, 곧 증언판 모신 천막을 덮었다. 저녁부터 아침까지 불 모양으로 성막 위에 자리 잡았다. 그것은 늘 그러하다. 구름이 성막을 덮었고 밤에는 그것이 불 모양으로 변하였다. 구름이 천막에 올라갈 때마다 그에게, 그에 따라 이스라엘 자손들은 길을 떠나고 구름이 내려앉은 곳에 진을 쳤다. 이렇게 이스라엘 자손들은 주님의 분부에 따라 길을 떠나고 주님의 분부에 따라 진을 쳤다. 구름이 성막에 내려앉는 동안에는 그들은 진을 치고 살았다. 구름이 성막 위에서 많은 날을 지체할 때에도 이스라엘 자손들은 주님의 명령을 지켜 길을 떠나지 않았다. 구름이 성막 위에 며칠 머무를 때도 있었다. 그럴 때에도 그들은 주님의 분부에 따라 진을 치고 주님의 분부에 따라 길을 떠났다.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 머무를 때도 있었다. 그럴 때에도 아침에 구름이 올라가면 그들은 마스크를 머무를 때도 있었다. 구름이 올라가면 길을 떠났다. 하루 밤낮을 머무르지 않고 구름이 올라가면 그들은 길을 떠났다. 이튿날이든 한 달이든 또는 그 이상의 구름이 성막 위에서 내려앉아 구름이 올라가면 그들은 길을 떠났다. 이렇게 그들은 주님의 분부에 따라 진을 치고 주님의 분부에 따라 길을 떠났다. 그들은 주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내리신 분부에 따라 주님의 명령을 지켰다. 나팔 신호. 주님에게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너는 온 날파를 두 개 만들어라. 은을 두드려서 만들어야 한다. 너는 그래서 공동체를 불러 모으거나 진영을 출발시킬 때에 그것을 써라. 두 개를 같이 불면은 온 공동체가 만남의 천막 어귀로 너에게 모여오고 하나를 불면 수장들 곧 이스라엘 부족의 우두머리들이 너희에게 모여오게 하여라. 너희가 비상나팔을 불면 동쪽에서 진을 친 진영들이 출발하고 너희가 비상나팔을 불면 남쪽에 진을 친 진영들이 출발한다. 두 번째 때마다 이렇게 비상나팔을 불게 하여라. 집회를 소집할 때에는 그냥 나팔을 불고 비상나팔을 불지 않는다. 사제들인 아론의 자손들만 나팔을 불 수 있다. 이것이 너희가 대대로 지켜야 할 영원한 규정이다. 너희 땅에서 너희에게 맞서는 적과 싸우러 나갈 때에는 비상나팔을 불어라. 그러면 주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여 너희 원수들에게서 너희를 구해줄 것이다. 또 너희를 기억하여 잔칫날에 주일매날 초하룻날에 너희를 번제물과 친교제물을 올리면서 나팔을 불어라. 그러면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할 것이다. 나는 주 너희 하나님이다. 시나이 광야를 떠나다. 둘째.
어, 샤워 가서. 어?
네.